할렐루야. 6월 28일 토요일 원포인트 큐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21편 1절에서 13절입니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셀라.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복을 통하여 복을 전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6월 28일, 벌써 6월도 이제 여러분 하순에 이제 끝자락을 우리가 건너고 있습니다. 6월 28일 토요일은 또 6월을 우리가 역사의 한 페이지로 보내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6월에 우리는 민족적인 많은 슬픔을 겪은 6.25가 있었죠. 그 6.25를 지나고 나면서 6월의 한 페이지는 또 다른 또 기대와 또 때로는 긴장의 다음 달을 또 우리는 바라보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안정된 어떤 복음의 삶을 사는 것. 안정이란 말은 안전하고 평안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도전과의 위협이 있어도 반석에 세워진 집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는 믿음을 가지고 영원한 반석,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두고 우리는 6월의 역사 속으로 우리는 통과해 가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21편 1절에서 13절입니다. 시편의 많은 글들이 여러분 다윗을 통하여 고백된 하나님을 향한 찬미요, 찬송이요, 탄원이요, 기도입니다. 특별히 20편과 21편은 서로 연결되어 있는 고백이에요. 예를 들면 20편은 전쟁을 하기 위하여 나갈 때에 승리를 꿈꾸고 기도하며 소원했던 아름다운 하나님을 향한 그런 읊조림입니다.
다윗만큼 전쟁을 많이 한 분이 없어요. 솔로몬은 그냥 아버지가 제국을 만든 자리에 앉아서 아주 차려놓은 잔치상을 받아 누리는 삶이었다면, 다윗은 가는 곳마다 모압이든 에돔이든 암몬이든 블레셋이든 아말렉이든 심지어 애굽이든 저 북녘의 초생달 그야말로 메소포타미아 지역까지 그는 압박을 하며 제국을 넓혔던 사람입니다. 그럴 때 성경은 이런 표현으로 다윗의 전쟁을 하나님은 함께했음을 증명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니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시니라. 그런 다윗은 하나님을 의뢰했던 목장에서의 또 그 양초지에서의 하나님과 동행했던 삶이 그는 왕위에 올랐을 이후에도 삶의 원리였고 전쟁의 원리였고 통치의 원리였어요. 그 원리는 여전히 그에게는 변화없는 반석 같은 원리였습니다. 자, 우리가 여러분 상황이 변하고 위치가 변하고 승진을 하게 되고 아니면 사업이 잘 돼서 물질이 많이 들어와도 이 우선순위만 분명히 흔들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당신을 굳이 흔들 이유가 전혀 없어요. 서우 좋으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그분을 함께 신뢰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21편은 그런 면에서 보면 전쟁 끝난 다음에 승리한 후에 하나님께 개가를 부르는 노래와 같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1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20편에서 전쟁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간구했고 구했던 그런 소원과 기도를 하나님은 이 전쟁터 현장에서 보호하고 이끌고 승리하게 함으로 요구를 거절치 않고 들어주셨음을 찬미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이 즐거움만큼 더 큰 만족과 기쁨이 있을까요? 오늘 그런 면에서 보면 3절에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할 때 왕의 권위는 하나님이 직접 그에게 순금관을 씌워줄 만큼 영화로운 것이다. 이 권세는 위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다고 로마서가 말하고 있는데 그 권세의 원천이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고 하나님 나를 책임지신다 하는 그런 신앙이 여기에 지금 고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생명을 구하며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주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오늘 여러분 인생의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불안합니다. 떨어질 것, 내려올 것, 또 퇴임할 것 생각하면 걱정이 앞서지만은 다윗에게는 이미 이것은 내게 허락한 하나님의 사명이고 허락된 지위고 주님이 동행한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는 높은 자리에 있어도 하나님이 순금으로 내게 관을 씌웠다는 영화로운 권위를 찬양하고 있어요. 또 동시에 그가 존귀와 위엄을 옷 입혀 주셨다고 찬양하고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7절 말씀, 여러분 다윗의 고백이 이제 마음에 좀 다가오십니까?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든든한 동행함을 좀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환경이 바뀌어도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분명한 믿음이 있다면 거기에 행복을 책임지고 평안을 책임지시기에 흔들 이유가 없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별히 8절에서 13절 말씀까지는 이 왕에게 허락한 하나님의 승리의 복, 대적들을 어떻게 처리하시는지 우리 원수 앞에서 행하시는 마치 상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어요. 여기 8절에 보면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자, 숨겨진 모든 대적자를 곳곳마다 엔게디 골짜기든 아니면 소렉 골짜기든 그는 곳곳마다 바위 틈 사이에 숨어서 다시 한번 재기를 노리는 자들을 찾아내서 오늘 하나님 여호와가 개입함으로 불이 그를 소멸해버린다. 다윗은 다시 재기 불능의 상태로 만들어버린다. 10절 보세요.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후손까지 끊음으로 인하여 그들의 대적이 더 이상 이 제국에, 하나님이 세운 하나님 나라의 제국에 도전하지 못하게 만들어 놓으신다 하는 겁니다. 다윗 왕국은 앞으로 오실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왕국을 그림자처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 때는 가는 곳마다 이기게 되는 엄청난 승리, 소위 우리는 보통 다윗 제국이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땅이 얼마나 큽니까마는, 그러나 남방의 애굽까지 압박을 하고 북쪽의 모든 제국들을 누르며 확장했기 때문에 이때만큼 영토가 넓어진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많은 나라들이 조공을 바치고 다윗 왕의 통치 밑에 굴복했다 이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앞으로 다가올 하나님 나라의 여호와가 함께하는 왕권, 이것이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열방을 다스리는 그 그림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1절 보세요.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는 이 본문에서 단순한 팔레스타인 땅에서 지역의 왕으로서의 다윗의 모습이 아니라 다윗의 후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오실 그분이 통치할 평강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한 그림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겁니다. 누구도 도전할 수 없고 누구도 공격해서 이길 수 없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 내 주는 반석이시니 그 집은 영원하도다. 오늘도 반석 되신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오늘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런 은혜와 그런 승리의 자부심을 가지고 담대하게 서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